조금 전에요, 제가 한번 땅을 확인해 봤습니다. 아직 겉에 살짝 얼어 있고요. 삽을 뭐 발로 밀어도 파질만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시간 날 때 좀 밭을 뒤집어 좀 놔야 되겠어요. 그리고 저 거름도 좀 채워 놓고요. 1년 내내 이 녀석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여러분 찾아뵙습니다. 지난 가을 영상을 마지막으로 촬영을 못했는데요. 이제 봄이 왔다고 생각됩니다. 지금 밭에는 눈이 다 녹았고요. 햇살 보니까 분명 봄이 찾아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제가 좀 작업 좀 하려고 다시 삽을 붙잡았어요. 무슨 작업인가 하니 오늘은 지난해에 이 밭은 오이밭이었어요. 두 칸이 오이밭이었는데 뭐 한 해 농사 짓고 나면은 양분이 다 없잖아요. 그 양분을 보충해 주기 위해서 저기 준비해 놓은 거름을 좀 옮긴 작업 해야 되겠습니다. 땅을 한번 이렇게 파 보니까 겉에만 살짝 얼었더라고요. 조금만 힘을 주면 삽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속에는 전혀 얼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다행히 시간도 있고 그래가지고 밭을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밭은요, 요 두 칸은 저기 뉴콘 감자, 뉴콘 골드. 그러다 보니까 뭐 좋아하는 거 심는 거죠. 뭐 좋아하는 거 먹는 거고. 예. 그래서 이 감자를 3개 심었었는데 수확 좋았습니다. 제 나름대로는. 예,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연탄재, 연탄재가 아니라 우드스토브에서 나오는 우드재입니다. 그것도 이렇게 섞어주고요. 얼마 전에 저희 텃밭 게시물에 보니까 <clears throat> 이 철분도 좀 있어야 된다는 얘기 있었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뭐 정답이라기보다도 좀 맞힌 게 하나 있는데, 저는 여러분 팔렛 아시죠? 팔렛, skid. 그 나무 자르다 보면은 그 안에 못 박혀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짜매 있는 거 어렵게 빼기 힘든 거는 그냥 그대로 불에다 넣어요. 그 화로 입구에만 들어가면. 그러다 보면 그 못도 있습니다. 못이 같이 타죠 뭐. 그러다 보면 예, 못이 이렇게 나오는 거 그냥 섞여 있어요. 그냥 그 밭에다 그냥 뿌립니다. 아, 밭에 녹 나는데 어떻게? 그런 거 아니죠. 다 양분이 그런 것도 있는 거예요. 소금에는 뭐 여러한 그 성분이 있듯이 땅에는 <clears throat> 뭐 어떨 때는 뭐 석회도 뿌리고 그러잖아요. 예, 그래서 쟤도 혹시라도 못 있는 거 일일이 걷어내지 마시고 같이 이렇게 뿌려주면 좋습니다. 또 하나 또 재밌는 얘기는요, 짐승 죽은 거, 쥐 잡은 것도 이렇게 넣으라는 얘기도 나와요. 예, 그거요 좋습니다. 뭐 버리기 뭐 힘들고 그러면요 그냥 묻어두세요. 아, 그 어떻게 징그럽게 뭐 그러신 분은 할 수 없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셀몬 낚시 여기 연어 많이 하잖아요, 가을에. 아, 그러면 그거 사시미 뜬다 그러죠. 회를 뜨고 난 다음에 그 머리, 그 다음에 뭐 꼬랑지, 그 뼈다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먹지, 우리가 먹기 힘든 것들, 그런 거 그냥 가비지 빼서 버려도 되지만 묻어두세요. 그거 기가 막힙니다. 그 양분이요 얼마나 좋은지 제가 그런 얘기를 써놨어요. 여기다가 아주 그 독이 뻗친다는 얘기 있죠. 독이 뻗친다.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아유, 시퍼렇게 올라와요. 양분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저는 뭐 이게 직접 뿌리기도 하지만은 늘 그 설명드린 대로 뒤에 그 <clears throat> compost 저장 탱크 사이드를 만들어 놨어요. 저장소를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다 이렇게 삭혀 가지고도 되고, 뭐 그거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해도 되겠습니다. 자, 또 한번 또 읽어놔야죠. 날씨 좋고 시간 있을 때. 뭐 그렇게 많이 얼지 않았네요. 곳곳마다 보니까 쑥 들어가네요. 그러니까 이제 슬슬 시작한, 이제 농부들이 바쁘게 생겼어요. <clears throat> 이제 뭐 농번기, 예, 그렇죠? 우리 저 단어 쓰면 농번기, 농한기 뭐 이러는데 이제 시작됐네요. 여기 캐나다 온타리오에도 이렇게 쉽게 들어가네요, 아주. 자, 이런 재들도 같이 이렇게. 아, 저희 땅은 이렇게 지금 살짝 얼었는데도 쉽게 술술 잘 들어가요. 예, 그 여름 대구 같은 경우에 이제 얼음기가 없으면 그냥 손으로 이렇게 쑥 파도 쑥쑥 들어갑니다. 그만큼 땅이 생명이죠. 그 이유즉슨 뭐냐면 뿌리 내리는 게 힘들잖아요. 여린 작물이 큰 뿌리 같은 것들은 막 진짜 뭐 바위도 뚫네, 돌을 뚫는다 이런 얘기가 있듯이 그 뿌리가 굉장히 셉니다. 근데 이런 작물들은 힘있게 내려가야 되니까 자, 첫째 땅이 좋아야 돼요. 부드러워야 된다는 그 얘기죠. 그래야지 잘 활착이 되면서 <clears throat> 많은 수분과 영양분을 흡수해 가지고 작물이 잘 자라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땅을 단단하게 하지 말고 좀 부드럽게 만들자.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유기물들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뭐 유기물이라는 건 뭐 간단하죠. 뭐 소똥, 양똥, 뭐 닭똥은 너무 세니까 뭐 좀 조심히 주라는 얘기도 있고요. 어쨌든 그런 것을 줌으로써 땅이 부드럽다. 뭐 여러분들 그 똥 구하기 힘들면요, 뭐 파는 것도 많이 있잖아요. 뭐 홈디포나 뭐 월마트 이런 데 보면은 가든센터에 많이 있어요. 그거 사다가 봉지 사다가 그냥 많이 좀 뿌려주세요. 그러면 아무래도 작물 성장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이 그래요. 왜 박스를 했어? 이 넓은 땅에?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게 좋은 게, 일단 내가 모아놓은 그 compost, 이 양분 이런 그 거름이 흩어지지가 않잖아요. 쓸데없는 일을 안 하잖아요. 여기만 내가 이렇게 일궈주면 되는데, 만약에 이 박스를 또 안 하면 다 밭갈이 해요. 물론 기계로 하게 되면은 쉽다 그러지만은 여기까지 다 일궈야 되잖아요. 그리고 정작 심을 때 보면은 멀칭을 한다 그러죠. 둔턱 이걸 만들다 보면은 다니는 길은 사실 심지가 않는 곳이에요. 그러다 심는 곳은 둔턱 있는 데란 말입니다. 그러다 보면 전 박스죠. 박스 위에만 심는다는 얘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깨끗하고 관리하기 편하고 더 쉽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에 그럼 뭐 이런 나무는 어디서 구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. 뭐 홈디포 이런 목재 이런 데 가면요, 정품은 사실 좀 비싸요. 가격이 요즘 또 팬데믹 이후로 엄청 많은 그 목재값, 자재값이 올랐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비쌉니다. 사실 이런 뭐 땅바닥에다 막 사실 놓을 건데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가을 때쯤 되니까요, 홈디포에 B품들, C급들, 그게 뭐냐, 그걸 모아놔요. 모아놔가지고 이제 밴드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팔더라고요.
그거는 좀 휘고 못생기고 그런 것들 한데 모아놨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좀 싸게 구할 수 있고요. 저희는 그거 한 번 몇 번 사서 했지요. 그런 다음에 그 skid pallet 그 나무를 잘 이렇게 못을 빼면 쓸만한 것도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조각조각 쓸 때는 그걸 이용하면 좋고요. 지난번에 감자밭인데 감자 나온 거 좀 보세요. 뭐 이거 파다 보면 잊어버릴 수가 있죠. 이런 게 나오네요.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해준 다음에요. 정작 이제 저희는 빅토리아 데이 때를 그 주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때 모종을 합니다. 그때 정식을 하는데, 그 전에 이제 이렇게 판판하게 오늘 해준 다음에 한번 다시 또 북돋아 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다시 또 평탄 작업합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정식 이제 모종을 할 거죠. 오늘은 이게 간이적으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해놓고기만 하겠습니다. 요거는 쪽파밭입니다. 쪽파밭인데 요거 좀 옮겨야 되겠어요.
이거를 지금 밭을 한번 또 일궈줘야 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양분도 많이 떨어졌고요. 한번 보드라운 흙, 유기물 흙도 좀 많이 이렇게 저것처럼 넣어줘야 이게 튼튼하게 자랄 텐데 양분 많이 잃어버리고 지금 속안이 좀 딱딱합니다. 요거는 부추네요. 부추는 아주 엄청 잘 자라고 있어서 괜찮고, 요게 두 밭이 오이밭이었는데 요거를 자리를 좀 옮겨 볼까 합니다. 오이는 여러분들 아시죠? 물이 많이 필요한 작물입니다. 그래서 이왕이면 하다 보니까 또 많이 게으름도 되네요. 게으러져요. 여기 물통이 가까이 있습니다. 예, 급하면 급한 대로 그냥 바로 여기로 옮겨 심을까 해요. 그래서 쪽파를 이쪽 옆으로 좀 옮기고 오이밭을 이쪽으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, 오늘. 그래서 그것만 오늘까지 해놓고요. 한번 또 이걸 슬슬 시작해 봐야 되겠네요. 쪽파를 이쪽 맨 세 번째 칸 이쪽 끝으로 옮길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지금 저희 그 쪽파는요, 자라다 보면 일반 파처럼 커져요. 또 어떤 거는 어느 분은 그러세요. 이 집은 또 대파도 있네 이래요. 쪽파가 일반 파같이 커지고 또 일반 파 심은 데에는 또 대파같이 또 굵어지고 커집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자리도 옮겨주고 양분도 새로운 땅으로 옮겨주기 위해서 이쪽 땅으로 정했어요. 그래서 요걸 다듬어 주고 난 다음에 요걸 옮겨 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compost를 더 넣어준 다음에 요 두 개를 오이밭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번 시작해 보죠. 처음에 그 겨우 내내 그 딱딱했던 땅 그거를 다시 그거 하고 지금 그 부어주었던 compost 그 흙을요 한번 섞어준 다음에 그 파로 옮겨주겠습니다. 사실 tiller가 있으면 뭐 일이 쉽겠는데 사실 요만하잖아요. 4foot, 7foot, 8foot 정도 되는데 뭐 이거 운동 삼아서 딱 적당합니다. 사실 뭐 많이 하게 되면 좀 힘들 수도 있겠죠. 이 길이가 10개씩이니까는 따지고 보면 양이 좀 있죠. 그래도 아무래도 좀 땀을 흘리고 이제 햇빛도 맞아가면서 그렇게 일하는 게 전 좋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 삽자루 하나 정도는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냥 건강 삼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이제 이 물통 이것도 제자리를 차지해야 되겠네요. 저희는 그 rain drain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걸 또 이제 빗물 받아 가지고 텃밭 그 작물 줄 때 사용합니다. 겨우 내내 묵혀 있었는데 오늘 이제 또 제자리 찾아야 되겠네요. 예, 저희 이곳에다가 물통을 배치할 겁니다. 네, 이제 rain drain barrel은 설치해 놨고요. 두 개 다 설치해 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펌프를 이용해서 저희가 그 저 밭에 있는 데까지 물을 옮겨야 돼요. 그 다음에 그 통에다가 받은 다음에 밭에다 이제 물을 주는 거죠. 저희가 이렇게 호스가 1인치짜리 PVC 파이프가 이렇게 쭉 밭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지난 가을에 잘 보관했다가 다시 오늘 처음 꺼내 봤는데요. 제일 먼저 이 엔진 오일을 꼭 체크해야 됩니다. 자동차랑 똑같아요. 오래되면 새까맣게 타고 그 예, 중요한 거는 이게 엔진 오일이 있느냐 없느냐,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없는 것보다 차라리 시꺼먼 게 낫지, 이것이 엔진 오일이 없게 되면 들러붙는다 그러죠. 타죠. 예, 모타가 버리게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작은 건데 이거 혼다 거예요. 요 작은 고추가 맵다고 여기 한 500불 됐었어요, 그때 당시에. 예, 들고 다니기 편하고 아주 용이합니다. 이제 비가 올 때를 좀 기다리고요. 봄 되면 비가 자주 오니까, 예, 밭에 이제 물이 다 차게 되면 저기에다가, 예, 여기 1000리터, 1200리터 짜리예요. 저거다 이제 다 채워 놓으면은, 빗물이 가장 좋다 그러잖아요. 미네랄도 많고, 예, 저것으로 이제 저희 밭에다 물을 줍니다. 한여름에 이제 가뭄이 들 때 있지 않습니까? 지난해가 아주 가뭄이 심했어요. 고국에도 가뭄이 심해가지고, 호남 지방에 물이 없어가지고 난리인데, 저는 이것 때문에 지난해에도 풍작을 이뤘지만은 이 비가 이제 또 안 오게 되면 저희는 그 지하수를 사용합니다. 지하수가 여기 시골에는 이래요. 이게 지하수입니다. 이게 지금 150피트 정도 이 지하로 이게 파이프가 묻어져 있죠. 그래가지고 여기서 또 끌어올려 올린 다음에 이게 펌프입니다. 이게, 예, 이게 펌프가 끌어올린 다음에 저희 안으로 들어가죠. 예, 저 지하실로 들어가게 되면 저기서 이제 모아가지고 또 압력을 줘서 집 안에 각 물을 쓸 수 있는 거죠. 오늘 예, 저기 액체 비료를 모아두었던 각종 과일 껍데기, 이거는 오렌지네요. 예, 일단 바나나 껍질, 뭐 아보카도, 뭐 하여튼 모든 과일 있죠. 예, 사과도 보이고, 하여튼 모든 과일, 야채, 채소 그 짜투리 찌꺼기들을 이렇게 자루에다 넣어가지고 겨울 내내 여기다 모아놨었습니다. 바깥에 저기 밭에까지 가려면 눈도 많이 오고 쌓여 있고, 힘이 드니까 일단 여기서 모았다가, 지금 이제 눈도 없고 다 옮길만 하네요. 저쪽으로 이제 자리를 옮겨야 되겠고요. 요거는 recycle bin <coughs> 통인데 전 여기다가 그 eggshell을 모아놨어요. 예, 벌써 반 이상 찼네요. <coughs> 오늘 저쪽으로 옮겨 놔야 되겠습니다.
여러분 이거 아세요? 이 정원수를 심어 놓으면 이 지붕 이 leaves하고 이게 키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, 절대. 이거 왜 그런 거 아니요? 여러분들 여기 너구리 많이 삽니다. 너구리가요, 이 사다리식으로 이용을 해가지고 이거 올라가요. 지붕에 올라간 다음에 처마 끝이나 어디 빈틈 있으면 그거 뜯어가지고 자기네 집으로 생각해가지고 글로 들어가서 진짜 자기네 방을 꾸며요. 그러다 보면은 그거 잡아내려면 돈 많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걔네들은 끄집어내도 나오지도 않은 애들이고요. 그건 특단의 조치를 사람도 불러야 되다 보면은 돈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집을 지금 벌써 6년 됐네요. 이 키가 넘어갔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 잘랐어요. 벌써 이만큼 또 자랐네요. 그 사이에. 이거 키로 올라가려고 그러는 거죠. 잘라가지고 여기, 지금 제가 손 보이는 여기를 잘랐는데, 지금 한 4, 5년 사이 자른 지 한 5년 됐네요. 1년 때 바로 잘랐으니까. 이거 자꾸 올라가잖아요. 이러면은 이거 안 좋아지는 겁니다. 보기 흉하게 왜 그래? 아니죠. 보기 또 이쁘게 자르면 돼요. 동그랗게. 거기에 맞춰가지고. 그래서 제가 이거 자른 거 보고 저기 옆집에 또 한 집도 바뚝 잘라버렸어요. 그 친구들도 그 생각을 미처 못했는 모양이죠. 네, 이거 조금만 놔두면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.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기로 올라가다 보니까 매일 텃밭 뒤쪽에서만 이렇게 지내다가 앞에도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요렇게 요거 하이드랜지잖아요. 수국이죠. 이렇게 자라면 저는 이거 가을에 요번에는 좀 이걸 놓쳤어요. 근데 상관없습니다. 가을에 자르던 봄에 자르던, 지금 이제 좀 칠라 그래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한 뼘, 두 뼘 그 정도만 남겨두고 잘라주세요. 그러면 밑에 단이 굵어지면서 또 옆에 또 이 몽우리도 크게 나옵니다. 그리고 크게 나오고 굵다 보면은 좀 무거운 그 볼륨을 잘 받쳐줘서 견뎌요. 저희는 이거 커지면은 진짜 커집니다. 지금 다 진 거지만, 네, 보세요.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이런 풀 같은 거, 풀은 아닌데, 이렇게 다 또 노랗게 변하는 거 있죠. 그래서 잘라, 다 걷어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담쟁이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꽃, 저는 꽃 이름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몰라요. 그냥 보이면 이쁘다? 그러면 이쁜 정도. 예. 그리고 이제 모든 거 그렇잖아요. 어떻게 키워야 된다는 거는 다 동일합니다. 이것도 밑에 다 깨끗이 밑에 다 시들은 거, 잘라주면 밑에서부터 새순이 올라오죠. 이 꽃이 이제 보라색 나팔꽃 같이 이렇게 피는데 상당히 이쁩니다.
저희 어머니가 보라색을 좋아하셔서 저도 보라색 좋아해요. 그렇게 해주면 되겠고요. 그러다가 초봄에 이제 몽우리가 맺힙니다. 몽우리가 맺히면 그 새순 있는 쪽에 말이죠. 그게 딱 닫혀 있는 수가 있어요. 이거 피는 것 같기도 한데 열리지가 않아요. 그게 왜 그런 거 하니, 그 안에 연한 순 쪽에 보면요, 자세히 보시면 벌레, 거기다가 알을 깝니다. 벌레 먹어요. 그러다 보면은 그거 살짝 이렇게 열어보세요. 그러면 그 안에 벌레가 먹어가지고 죽어요. 잘못하면. 그거를 미리미리 약을 쳐줘야 돼요. 약이라는 게 딴 거 없습니다. 저는 그냥 흔히 말하는 디시워시 그 비누 있죠? 그거 섞어 가지고 그냥 스프레이에다가 뿌려줍니다. 숨 막힌다 그러죠. 그러면 그것도 잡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수시로 쳐줘야 돼요. 자, 오늘은 한번 정원에 이걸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참 희한해요. 저희도 이발, 면도 살짝만 해도요, 이렇게 깨끗하고 단정해 보이잖아요. 치운 건 사실 이렇게 많이 없습니다. 근데 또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저삼초 벌초한다 그러죠. 우스운 얘기로. 그렇게 해도 깨끗해 보이잖아요. 이제 더 세밀하게 밑에도 이렇게 잡초 저기 하면서 그렇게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, 봄에 되면 이렇게 한번 봄 청소 해줘야죠. 그러면 밑에서 올라오는 것들이, 지난해 한 해 동안 이게 다 밑으로 콱 눌려 있던 그 것들이 치워주면 공기도 잘 통하고 깨끗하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겁니다. 어쨌든 오늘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날씨가 따뜻한 바람에 계속 일을 했는데, 이제 마무리할 타이밍이 됐네요. 요거는 사다리까지 다 끄집어내 가지고 올라가서 저 위를 잘라야 되니까, 저거는 시간 날 때, 당장 급한 건 아니잖아요. 그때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은.